지켜볼 만한 특징주 씨제이대한통운입니다. 종목 추천이 아닌 초보 투자자인 저희 혼자만의 생각을 정리한 것이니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쿠팡 해킹 관련 이슈가 지속 부각되고 있습니다. 쿠팡은 한국이 아닌 미국 나스닥 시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. 이번 일로 주가가 지속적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미국 투자자들에게 고소를 당할 수 있습니다. 미국은 한국과 달리 법적 처벌이 매우 강해 현실화가 된다면 큰 타격이 될 것 같습니다. 쿠팡을 애용하는 사람으로서 이번 사태가 유감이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계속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개인정보 유출은 매우 안타깝지만 당장은 편리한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. 다만 탈쿠팡 증세가 나온다면 경쟁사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판매가 늘어날 것이고 이를 배송하는 씨제이대한통운이 수혜주가 되는 스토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또 로보티즈와의 물류 휴머노이드 로봇 엠오유 체결한 소식도 있습니다. 물류센터, 분류 작업 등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개발되어 투입된다면 인건비도 낮출 수 있고 효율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. 현재 로봇 섹터가 핫한데 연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까지는 시나리오였고 상상입니다. 다만 주가는 기대감에 먼저 상승한다는 것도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전에 알리테무가 국내에 배송하고 이를 씨제이대한통운이 배송할 것이다 라는 시나리오로 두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. 이것이 현실화되자 주가는 오히려 제자리를 찾아왔습니다. 현재 피이알이 십이 안되는 상태이며 수급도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. 바닥에서 횡보한 이후 상승 중인데 상승 추세가 계속될지 기대가 됩니다.